내 잘못이다 이거. 아, 여기가 진짜 좀 아쉽다. 아, 여기 애매한데 지금 이미 틀을 다 잡아놔서 조금 아쉽긴 하네요. 오, 아우, very good. <laughs> 밥을 먹고 있군요. 와, 안 온 사이에 바를 다 만들어놨네. 아, 여기가 진짜 좀 아쉽다. 원래 이 기둥이 없어야 되는데 이게 기둥이 없으면 위험하니까 이 기둥을 여기다가 지금 이거를 지금 없앨 수 없어서 지금 이거를 세워놨는데, 아, 이 기둥 때문에 원래 이 기둥이 계획에는 없었는데 이 지금 지붕이 워낙 크다 보니까 이게 없으면은 위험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요 두 기둥이 있는 상태고, 요 지금 기둥이 있는 요 약간 빈티지한 느낌, 요거는 이제 그대로 살리려고 하고 있어요. 아, 사실 지금 조금 마음에 안 드는 게 있는데, 만약에 지금 이 상태라면은 뒷발을 조금 더 늘리고 앞발을 조금 앞쪽으로 당겼어야 됐던 것 같아요. 지금 이미 틀을 다 잡아놔서 이거를 바꿀 수는 없을 것 같고, 약간 이게 이렇게 튀어나오는 걸 별로 제가 좋아하진 않는데 그렇게 나쁘지는 않는데 또 썩 좋지만은 또 아닐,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바로 손님이 이쪽, 이쪽을 이제 길을 만들 거거든요. 길을 만들 건데 들어와서 바로 여기서 주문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동선을 짤 겁니다. 조금 아쉽긴 하네요. 이게 아쉽다고 자꾸 느끼는 게 뭐냐면은 기둥이 있으니까 뭔가 시야가 자꾸 막혀요. 이게 탁 켜야 되는데 뭔가 자꾸 막혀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아쉽기는 합니다. 이 기둥 때문에. 아, 공사 시작한 지 한 이 주가 좀 넘어가고 있네요. 또 현장에 왔습니다. 저는 많이 골랐네. 뭐야? 아, 오케이. 어, I think it's coming, architect. Oh, yeah, yeah. Together talking.
Okay.
애매해. 이게 문제야. 그래서 이 바 자체를 딱 붙여야 될 것 같아요. 기둥에 붙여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조금만 더 연, 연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인부가 많을 줄 알았으면 더 사올 걸. 두 개밖에 안 사왔는데 다음에 더 사와야 되겠네. 오, 야, 벌써 잎이 나왔네. 금방금방 자라네. 어휴. 뒤쪽도 와, 많이 정리했습니다. 많이 정리. 이 나무는 뭔데 제거를 안 하냐? 이게 무슨 나무지? 무슨 나무인지 아시는 분 좀 알려주세요. 잘라버리고 싶은데 그냥 자를 수도 없고. 문에서 딱 들어갈 때, 들어갔을 때 느낌, 화장실, 창고. 아, 솔직히 이 공간부터 해가지고는 다 마음에 들거든요. 근데 아, 이 기둥이 진짜 딱 없으면 진짜 좋은데 기둥 때문에 너무 거슬려요. 얘가 한 일 미터 정도만 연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이거는 제 실수기는 해요. 그래서 사실 이 공간이 있을 필요는 없고, 차라리 이 공간까지 연장을 하고 딱 맞춰서 연장을 하고, 여기 폭이 너무 넓으면 힘들거든요, 일하는 게. 그래서 여기는 조금 더 연장을 하고 이 앞에 바를 딱 이 기둥에 맞게끔 앞으로 이동시키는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머신, 아이스크림 기계, 빙수 기계 딱 여기에 메뉴판 딱 들어가고. 사실 저는 이런 질감들은 사실 만들라고 해도, 억지로 만들라고 해도 만들 수가 없거든요. 이런 질감들 웬만하면 살리고 싶어서 살려달라고 얘기는 했는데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사실 있었던 건물을 그대로 거의 그대로 쓰는 건데 그래도 동선 자체는 지금 예쁘게 잘 빠지는 것 같아요. 지금 일 차 도색을 하고 있는 거고, 여기는 블랙으로 할 겁니다. 야, 고독한 남자. 아, 저 느낌을 그대로 살리려고 위에다가 한번 시멘트를 덧칠을 하고 있네요. 시멘트를 한번 덧칠을 하고 그 다음에 아마 방수 처리를 할 겁니다. 바가 좀 더 길게 튀어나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은 지금 한 백 센티미터 정도를 좀 늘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조금 더 늘려도 될 것 같긴 한데 계속 고민 중입니다 지금. He said this is broken. We can move it. Uh, yeah, we can move it here. And then here. Before, oh, before how many centimeter?
Uh, before eighty. Yeah.
eighty, eighty that's okay. Some, I think it's here. 그럼, 어, 어, that's okay.
Yeah. But problem, uh, counter high.
음, 음.
It's okay?
아, more high? Here?
Yeah, more high.
아,
Because your uh, uh, ice maker high.
어, ice maker. Here, only here, not here.
Yeah. Oh, yeah, yeah, yeah.
Yeah, yeah.
Correct, correct.
어, 어, correct.
Okay.
And then I, I want a little this extension.
Uh-huh. Oh, okay.
어, 어.
How many?
지금,
Actually, sukdan niya pwede
지금 I think what, 어, yeah, one, one, one ten.
one ten, okay? One meter. one ten, okay.
Yeah.
one ten.
아, one ten.
Okay. Then, uh, eighty.
eighty. This finish.
Oh, question, location of sink, okay?
Yeah. Same, same. All location, location is all same.
Same? Oh, same.
All same.
Uh, uh, dipper. Dipper washer.
Deeper washer, deeper washer is some one.
Uh, how many? One only.
아, 어, I think it's more good place here.
Which one? Okay.
어,
And then, uh, uh, pitcher rinser?
아, picture is here.
Same location.
Same, same location, same location.
Okay. Okay.
And
Uh, those, those ones retain uh, windows?
like this. 그냥 어, 다 follow, 어, 다 follow this.
Uh, we, we plaster. Okay.
All follow this.
So we plaster already.
Yeah, yeah.
Okay.
And then later, later this size, yeah, bigger, bigger.
Uh, bigger. Okay. Yeah, this one bigger.
This is bigger. This, this size. 어, 내 잘못이다 이거. 지금이라도 알아서 다행이다. 와, 진짜 이거 이대로 그냥 마무리됐으면은 스트레스가 쌓이는 거지. 매장만 오면. 진짜 다행이다, 다행이야. 아.